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이에요. 어, 오늘은 제가 택배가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게 몇 개냐면 한 개, 두 개, 요거 한 개거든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가 왔어요. 사실 지금 택배가 한 네 개 정도 더 올 게 있거든요. 근데 걔네까지 다 기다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얘네부터 빨리 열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짐이 이미 도착한 지 일주일 정도가 지났거든요. 그래서 한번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면 한번 얘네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많아가지고 일단은 책상 위에서 하나씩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오늘은 각도를 새롭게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얘는 일단 부피가 제일 작아서 먼저 갖고 왔어요. 이건 김등기로 구매를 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되게 귀여운 소봉투에다가 이거 포장을 해주셨어요. 우와, 대박! 이렇게 이렇게 물품들이 왔고, 편지인가 영수증? 대박! 이거는 티큐님께 제가 카카오 스토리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인스 한 세트를 선물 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거 세 세트밖에 안 샀거든요. 그것도 할인 가격에 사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샀는데 덤을 주셨네요. 진짜 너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글씨체 너무 이쁘세요. <laughs> 제가 티큐님께 구매한 이유는 요거, 요 도무송이 너무 이쁜데 어디서 구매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엄청 찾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도 구매 중이니까 혹시 요거 판매 중이신 분 아시면 연락주세요. 대량 판매해주시는 분 있으면 환영이에요. 그래서 요 도무송 때문에, 요거 때문에 구매를 하였어요. 그래서 요 예쁜, 요 예쁜 하트 도무송 모찌 요거 한 세트랑 요거 연서님 출처 수박 모찌 요거 한 세트, 요거도 너무 예뻐요. 요거 소소언니 출처 요거 두부 인스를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거도 한 세트 구매를 했어요. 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렇게 세 세트만 구매했는데 요거를 덤으로 이렇게 주셨어요. 대박. 음, 끝녀님 출처 요거 요렇게 예쁜 인스도 한 세트 이렇게 주셨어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laughs> 지금 소개할 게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첫 거래니까 이렇게 첫, 처음으로 열어본 물품이니까 이렇게 길게 소개했고, 다음부터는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자, 감사합니다, 티큐님. 그리고 짠! 요거는 검은색 택배봉투로 왔는데요. 민지님이 카카오스토리에서 지금 처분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처분 램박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거의 택배비만 내고 받은 물품이에요. 진짜 한 천 원? 천 원 정도 주고 산 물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 물품 한번 열어볼게요. 이건 거의 이렇게나 많이 왔어요. 요거는 이렇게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민지님 이렇게. 이건 적으신 건가? 포카라서 적어주신 것 같은데 글씨체가 굉장히 이쁘시네요, 다들. 이렇게 하고 물품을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믹스식이 많네요. 아, 이거는 민지님 선물이네요. 여기 믹스식인데 이건 공개를 따로 안 하고 물품을 이렇게 하나씩. 믹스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요렇게까지 민지님이 엄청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약간 믹스식으로 온 친구들은 제가 어, 믹스식 멘붕을 만들어서 저한테 구매해주신 분들께 덤으로 드릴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거의 나눔 받는 식으로 이렇게 했는데도 굉장히 퀄리티 있는 친구들도 막 섞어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민지님께 거의 선물 받은 거죠? 구매했다기보다는 <laughs> 이렇게 한 물품이에요. 네, 다음 거 한번 들고 와볼게요. 짠! 다음은 이렇게 핑크색 예쁜 택배 봉투, 안전봉투에 이렇게 왔는데요. 요거는 제가 대량양도 받은 친구들이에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니, 대량양도인데도 덤을 주시네요. 대박 대박. 얘는 덤으로 추정이 되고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물품을 받았는데요. 헉, 대박! 대박이다. 요거는 이렇게 보이다시피 아림달님한테 제가 어, 카카오스토리에서 잠깐 백 장 덩어리를 판매하시길래 빠르게 댓글을 남겼죠. <laughs> 요거는 어, 다른 분들 출처 도무송 이렇게 소량양도 받은 거는 제가 랜박에만 넣어드리고 개별 판매는 잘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랜박 구매하실 때 모찌 위주로 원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요거는 건들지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도무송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요거는 잠옷, 돼지 인형을 이렇게 들고 있는 잠옷 모찌예요. 그리고 요건 레몬청으로 알고 있어요. 이런 모찌까지 세, 세도안을 소량양도 받았고, 요거는 귀여운 모찌를 이렇게 덤으로 주셨어요. 제가 모찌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laughs> 제가 소장을 할 것 같아요. 네, 요렇게까지 아림달님한테 구매한 후기였어요. 그러면 다음 거를 한번 들고 와볼게요. 얘는 주소 때문에 박스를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요거는 에즈랜드에서 제가 직배송을 받았는데요. 어, 끄끄 언니한테 메모리 도무송을 받았어요. 그러면 빨리 한번 열어볼게요. 대박! 이렇게 파본 어깨 칼선 이쁘게 해달라고 요청사항까지 해줬고, 요건 무광으로 발주를 했거든요. 하트. 요거는 끄끄 언니한테 양도를 받았고요. 이렇게 칼선이 떨어지는 친구예요. 한번 도무송은 칼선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돼 있어서 파본 없이, 배송 중 파본은 없이 왔어요. 요거 한, 요거는 제가 천 장을 양도 받았고, 어, 스토어팜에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개별 구매 가능하세요. 열 장 천오백 원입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생겼고요. 칼선을 떼보면 짠! 요 정도면 요즘 에즈치고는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예쁩니다. 네, 요렇게 잘 나왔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스토어팜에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스토어팜에 업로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거를 빨리 들고 올게요. 짠! 다음 거는 제가 또 이렇게 손으로 가리고 있는데, 요거는 어 제가 은솔님, 은솔님이 오랜만에 경매를 잠깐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경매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요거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약간 대량양도도 받은 게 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렇게 물품이 요렇게 왔어요. 한번 wrapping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요거는 은솔님 출처 wrapping지잖아요. 오십 장 한 세트인데 요거를 제가 세 세트 구매를 했네요. 세 세트 구매했는데 한 세트는 제가 요거를 양면이거든요. 이렇게 패턴식, 조립식 이렇게 양면인데 한 세트는 제가 사용을 할 것 같고 두 세트는 램박 구매해주신 분들께 랜덤으로 도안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앵또리님 출처 wrapping지인데요. 지금 제가 택배가 세 개인가 더 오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앵또리님 택배예요. 앵또리님 경매도 제가 참여를 해서 이 wrapping지를 샀거든요. 아마 이 wrapping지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 wrapping지는 제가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공이 하나가 왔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덤으로 요게 왔고요. 요건 제가 경매 때 구매를 한 친구 같아요. 인스 요렇게 큰 사이즈 한 세트. 요건 좀 이따 열어볼게요. 요거는 여운향 인스인데요. 영화관 인스인가? 요거를 제가 열 세트인가? 양도를 받았어요. 열두 세트인가? 열 세트인가? 이렇게 양도를 받았어요. 요거는 카톡으로만 개별 구매가 가능하시고 어, 아마 램박 뭐 램박에 좀 들어갈 것 같아요. 짠! 요거는 모찌 라벨지예요. 아마 한 세트는 제가 쓸 것 같아요. 모찌를 제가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세트는 쓸 것 같고, 그러면 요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은솔님 요거 쿠폰이 있어요. 은솔님 쿠폰이랑 요거 마감용 스티커를 요만큼 주셨어요. 요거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포토카드 한 세트도 이렇게 주셨어요. 네, 요렇게 은솔님한테 경매로 구매한 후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택배를 한번 열어볼게요. 짠! 요거는 이렇게 박스로 택배가 왔는데요. 요건 아마 제가 메모지 양도받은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렇게 이거는 코하루님 출처 식빵 버터, 요거는 메모지예요. 사이즈가 작은 걸 봐서 팔십팔 사이즈인데요. 열 권 양도 받았고요. 요거는 아마 랜덤 박스에 들어갈 것 같아요. 랜덤 박스에 두부 위주나 하면 넣어드릴 것 같고, 아마 요거는 구매 원하시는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얘는 가격 재판할 때 가격 제한이 있어가지고 한 권에 천오백 원 이렇게 판매를 하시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램박에 한 반틈 넣어드리고 개별로 한 반틈 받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택배가 두 개 남았거든요. 근데 박스가 하나 열려 있었잖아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박스를 한번 열어버려가지고 이게 미리 다 까져 있는데, 요거는 쫄딩님한테 제가 wrapping지 예약 판매 때 참여를 했거든요. 쿠폰이랑 명함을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덤으로 받았어요. 메모지랑 요 도무송 사이즈가, 사이즈가 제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받았고 wrapping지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미 한 분 램박에는 구성을 넣어드렸는데 이제 wrapping지 양도도 받고 제 wrapping지도 생겨서 아마 랜덤 박스에 요청을 안 하셔도 한 이만 원 정도부터 wrapping지가 들어갈 것 같아요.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짠! 요렇게 wrapping지 이 종을 양도 받았어요. 먼저 이 wrapping지는 아까 요 도무송이랑 세트인데 요렇게 wrapping지 모찌가 이렇게 빵 요리를 하고 있는 wrapping지인 것 같아요. 이게 제본이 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직접 이렇게 반틈 세워서 드리거든요. 그래서 장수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건 단면이고 모조지 재질이에요. 그래서 한 세트 오십 장 이렇게 묶어서 포장을 할 것 같고, 요거는 모찌 머랭 쿠키 wrapping지요. 요거도 굉장히 예뻐요. 요건 개별로는 판매를 안 하고요. 램박에 넣어드릴 것 같아요.
예쁘죠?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가 한 백 장씩 쓸 거라서. 요거도 동일합니다. 수량 오차 있을 수 있고요. 색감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까지가 꿀댕님한테 양도받은 후기였어요. 네, 요렇게 박스가 주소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모서리에 뒀는데요. 이렇게 큰 박스에 어, 택배가 마지막 택배입니다. 요거는 뭔지 알거든요. 빨리 열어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구겨질까봐 이렇게 예쁜 wrapping지를 구겨 넣어줬어요. 이렇게 견과류칩을 두 개나 먹거리도 보내줬어요. 대박. 아, 이거 누, 누군지 말을 안 했네요. 이거는 윰윰 언니한테 제가 구매를 했어요. 모찌 소봉투 대량양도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스토어팜에 올라갈 것 같아요. 스토어팜에서 개별 구매 가능하세요. 먼저 이렇게 눈에 보이는 파본을 빼둔 건데 쓰는데 지장이 없어서 제가 사용하라고 이렇게 줬어요. 다, 다 좋아요. 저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파본이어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딱 봤을 땐 파본이 없거든요. 뭐가 파본이지? 와, 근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실물이? 모찌 팝콘 소봉투인데 너무 예뻐요. 요거 덩어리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윰윰 언니가 직접 백 장씩 소분을 해준 것 같아요. 요거는 열 장에 얼마지? 윰윰 언니 스토어팜 보고 그거랑 동일하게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요거 한 장 꺼내보면 짠! 너무 예쁘죠? 완전 예쁜데? 이렇게 소봉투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요거는 약간 그라데이션 같이 색감이 나왔고 이렇게 모찌가 팝콘에 담겨있는 이런 소봉투예요. 대박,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요거는 제가 스토어팜에 업로드를 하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제 스토어팜 많이 참, 어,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조만간 유튜브 구독자도 요즘 많이 올랐고 스토어팜 찜도 오십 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벤트를 들고 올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양도받은 물품 그리고 또 구매한 물품들 이렇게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구매한, 많이 구매한 이유는 다 랜덤 박스에 넣어드리려고 구매를 한 거예요. 이제 제가 유튜브랑 카카오스토리 활동은 평소보다는 조금 덜 들어올 것 같아서 앞으로 그 앞으로 개강을 하면 공부한다고 바쁠 것 같아서 스토어팜 주문만 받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개별이랑 랜덤 박스만 조금 열심히 활동을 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활동은 할 건데 이제 평소보다 활동이 줄어든다는 얘기였고요. 오늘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스토어팜 찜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